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판서 보상 강의를 맡게 된 김종옥입니다. 앞서서 임나래 권사님이 회사 제품 진짜 좋잖아요. 그렇지만 우리가 돈이 되지 않으면 너무 안 되잖아요. 저희, 저는 네트를 시작하는 이유가 돈을 벌기 위해서 시작을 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 보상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되고요. 내가 정확히 알고 있어야지 저와 함께하는 모든 파트너들이 정확하게 알고 함께 같은 방향으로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주네스 보상을 오늘 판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희는 여러 가지 보상이 있지만 가장 첫 번째 조건은 associate 이렇게만 있어도 추천 수당을 받을 수 있지만 저희는 distributor로 다 가입을 보통 하잖아요. Distributor는 저희가 백십이 이상 구입을 하고 스타터 키트를 구매하면 저희가 이제 distributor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. 이때부터 저희가 추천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갖춰지고요. 저는 처음에 스타터 키트의 의미를 잘 몰랐었는데 요거는 저희가 아까 백오십팔 개국의 영업 관리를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수당을 저희가 다 받을 수 있는 원서버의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. 저희가 스무 개 이상의 언어로 여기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어느 나라에 보내도 그 수당을 저희가 받을 수 있는 큰 혜택이거든요. 저희가 쇼핑몰 하나 운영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저희가 추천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을 갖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저희가 백십이에서 육백십이 이상까지 가입을 하지만 저희가 백십이 이상만 구입을 해도 추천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은 누구나 똑같다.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무한대로 추천이 가능하다라는 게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추천 수당, 내가 distributor가 되고 추천 수당은 나로부터 밑에 있는 사람이 사는 금액, 씨브이에 따라 내가 받는 금액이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백십이 이상이면 저희가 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을 갖추게 되는데요. 백십이라고 하면 저희가 원화로 따지면 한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의 금액을 샀을 때 십 퍼센트를 받기 때문에 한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의 추천 수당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두 번째는 저희가 삼백십이로 넘어가겠습니다. 삼백십이는 저희가 약 팔십만 원 정도의 제품을 구매했을 때 십오 퍼센트를 받을 수 있는데 약 저희가 십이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오백십이 이상 저희가 구매했을 때 이십 퍼센트 이상을 받을 수 있는데 원화로 따지면 한 백육십에서 백칠십만 원 정도거든요. 그러면 저희는 삼십이만 원에서 삼십사만 원의 추천 수당을 받을 수 있는데요. 여기에서 팩트는 저는 이거였어요. 다른 데는 씨브이, 이 포인트 점수에 몇 프로씩 이렇게 수당을 주거든요. 근데 저희는 패키지, 이 원화의 가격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받는다. 이게 여기에서 저는 매력이었던 것 같거든요. 그런데 두 번째, 저희가 distributor가 돼서 이렇게 한 명씩, 양쪽에 한 명씩 이렇게 저희가 추천을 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때부터 저희는 삼각형 첫 번째 팀을 구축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. 이렇게 삼각형이 되면서 저희는 이제 팀 수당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, 기회가 주어지거든요. 그런데 팀 수당은 제가 distributor가 되고 좌측, 우측 이쪽에 distributor가 한 명씩 발생했을 때부터 저희가 받을 수 있는데요. 여기에서 A팀, B팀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했을 때 저희가 이쪽을 대실적이라고 이렇게 매치하고요. 여기를 소실적이라고 이렇게 가정을 했을 때 육백 대 삼백 이렇게 됐을 때 저희는 일 사이클을 받거든요. 그런데 아까 추천 수당이 그냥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육백이 이쪽 소실적에 들어왔을 때는 바로 저희는 이 사이클을 돌기 때문에 바로바로 받을 수 있는 경도 마감이 또 여기에서는 매력 있는 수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해서 육백 대 삼백이 될 때마다 경도 마감으로 일 사이클당 약 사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이게 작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이게 모아질수록 엄청난 큰 수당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저희는 일 주에 칠백오십 사이클까지 받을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금액으로 하면 이천팔백만 원 정도의 수당을 받을 수 있고요. 이거를 사 주로 했을 때 일억 이천이라는 수당을 받을 수 있는 게 이제 팀 커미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내 팀이 늘어날수록 나의 수당은 점점 늘어나고요. 추천 수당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추천 수당 하나로 팀 수당까지 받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매칭 수당까지 받을 수 있는 이렇게 유기적으로 저희는 연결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매칭 수당을 받으려고 하면 저희가 제이드, 펄, 사파이어라는 직급을 가야 되는데요. 아까 저기에서 육백십이 이상으로 저희가 항상 사업자들은 육백십이 이상으로 진입을 하는데 이걸로 진입했을 때 저희가 장점이 있어요. 첫 번째 장점은 뭐냐면요. 저희가 사파이어 처음에 네트를 시작하면서 핀을 가는 게 쉽지 않잖아요. 그런데 사파이어, 사파이어 삼 대까지 받을 수 있는 매칭 수당, 바로 육백십일을 하는 순간 이 조건이 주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부터는 사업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육백십이 이상을 꼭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일 대, 이 대, 삼 대 매칭이 어느 정도 되냐? 일 대 매칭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되고요. 이 대는 십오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되고요. 삼 대는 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되는데요. 그럼 여기에서 저희가 제이드, 펄, 사파이어 가려고 하면 아까 저기 삼각형, distributor 양쪽에 했던 삼각형, 삼각형으로 제가 이렇게 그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일 대 삼 이렇게 가도 되고요. 이 대 이로 가도 상관이 없습니다. 이렇게 네 명이 되면 저희가 제이드라고 하고요. 이거를 한 번 더 이렇게 한 번 더 했을 때는 펄, 한 번 더 했을 때는 이제 사파이어라는 직급이 가는데 육백십일을 하면 바로 이 조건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이드, 펄, 사파이어까지 가는 거는 주네스를 알아가는 시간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저희가 사파이어에서도 여기에 보시면 이십오, 오십, 백 그렇기 때문에 사파이어까지 가는 데는 나의 수입이 얼마인지 정확하게 계산을 할 수 없지만 가는 동안에도 이런 사이클을 발생시킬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되면 저희가 사파이어 이십오, 오십, 백, 엘리트, 그리고 루비, 에메랄드, 다이아몬드 이렇게 됐을 때 이제 매출이 어느 정도고 나의 수입이 어느 정도 되는지 보면 사파이어부터는 이제 삼 대 매칭을 받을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사파이어 이십은 한 약 이천만 원의 소실적의 매출이 이렇게 발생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까 육백십이로 저희가 진입을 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육백십이 패키지가 십이 점 오 개 정도가 되고요. 이걸 계산하면 약 이천만 원의 매출이 발생을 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나의 수입은 약 이백만 원 정도 받을 수 있는 조건을 갖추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서는 오십은 약 오천, 아, 사천만 원 정도의 매출이 나한테 일어났고요. 육백십이로 했을 때 이십오 개의 패키지, 그랬을 때 약 나의 수입은 한 사백만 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사파이어 엘리트는 약 팔천만 원의 매출이고요.
패키지로 했을 때 한 오십 개의 패키지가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고, 되고요. 약 한 팔백만 원의 수입을 내가 받을 수 있는 조건이 갖춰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 여기에서 매칭 수당을 했을 때 일 대, 이 대, 삼 대 매칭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을 갖췄다고 그랬잖아요. 그러면 저희가 일 대 매칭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인데 오토십을 만약에 삼십, 열 명을 저희가 돌리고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사이클 수당만 봐도 일 대 매칭만 봐도 저희가 여기에 이십오 사이클에 대한 매칭 수당이 영 점 삼 퍼센트 이렇게 받기 때문에 사이클 수당만 해도 한 매칭 수당만 해도 일 대만 해도 한 백만 원의 수당이 요렇게 합쳐서 발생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합쳐서입니다. 그렇게 하고 이제 루비. 저는 오늘 에메랄드 플랜으로 제가 이야기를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에메랄드 가장 시-, 제가 최근에 신규인 김금노, 아, 이금노 사장님을 이렇게 <laughs> 에메랄드로 보내는 플랜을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저희가 에메랄드는 약 사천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저희가 조건을 가지고 있다라고 했을 때 여기에서 이제 팀 수당, 매칭 수당 이제 한 달에 연봉으로 얼마 받을 수 있는지 그거를 한번 제가 계산해 보도록 하겠는데요. 만약에 금노 사장님이 지금 스타트 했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사파이어 갈 때까지 열두 명의 exec을 만드는 일을 하잖아요. 이 중에서 네 그룹이, 네 그룹을 성장시켰다고 이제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이렇게 네 그룹을 성장시켰는데 한 그룹이 이제 루비로 이렇게 성장을 했고요. 또 이쪽 그룹도 루비, 이쪽 그룹도 루비, 여기에는 사파이어, 엘리트. 이렇게 네 팀을 만약에 이렇게 형성을 해서 이렇게 했을 때는 이금노 사장님은 에메랄드 직급에 이렇게 가게 돼요. 그러면 저희가 루비는 이백 사이클이잖아요. 요건 매칭 수당에서, 그리고 이쪽에도 다 이백 사이클씩 가지고 있고 여기에는 백 사이클. 그러면 저희가 여기에서 루비는 오백 사이클을 해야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팀 수당, 여기 팀 수당에서 저희가 오백 사이클을 소실적에 만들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이거는 최소로 제가 계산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 여기에서 매칭 수당을 계산하면 일 대는 이걸 다 더하면 오백 사이클이 나오잖아요. 그러면 아까 일 대는 매칭 수당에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저희가 오토십 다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곱하기 영 점 삼을 하면 백오십 사이클을 받을 수 있어요. 그러면 여기 이 대는 루비면 백 사이클, 백 사이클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, 그리고 여기는 오십 사이클씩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, 여기 다 백 사이클씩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대 매칭 수당은 칠백 사이클 중에 저희가 이 대는 십오 퍼센트를 받기 때문에 영 점 일오를 곱하면 백오 사이클이 나와요. 그리고 저희는 삼 대 매칭 수당은 또 칠백 개의 사이클을 십 퍼센트를 받기 때문에 이렇게 곱하면 칠십 개의 사이클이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근데 에메랄드는 오 대까지 매칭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 대도 칠백 개의 사이클을 영 점 오 퍼센트 하면 삼십오 개의 사이클이 나오고요. 오 대도 똑같이 칠백 사이클에 영 점 오를 하면 삼십오 개의 사이클이 나와요. 그러면 이 사이클을 다 더하면 팔백구십오 개의 사이클이 나와요. 왜냐면 이게 삼백오십, 삼백구십오 개에다가 여기에 오백 사이클을 더해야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사이클 수당을 다 더하면 약 매칭 수당만 해가지고 사천만 원 정도의 수입이 에메랄드가 나온다는 게 이 계산에서 나온 거거든요. 그런데 지금은 더 대박이에요. 여기까지만 있는 게 아니라 저희가 에메랄드에 가면 너무 칠판을 많이 쓰죠. <laughs> 에메랄드 풀 보너스가 있거든요. 그게 약 칠천만 원 정도의 수당을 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아까 여기에 그냥 월 사천이잖아요. 근데 저희가 십이 개월이잖아요. 그러면 이것만 곱해도 연봉으로 하면 약 오억의 수입이 저한테 발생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여기에 십이 개월, 연봉으로 계산하면 십이 개월에서 오억이라는 매출 플러스 에메랄드 풀 보너스 약 칠천만 원. 거기에다가 지금 에메랄드 현금 프로모션 하잖아요. 그러면 달러로 천, 만 오천이기 때문에 이게 백육십오만 원 정도 되거든요. 아, 천육백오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. 그러면 이거를 다 더하면 약 육억의 연봉을 받을 수 있는 금로 사장님이 에메랄드가 됐을 때 가져가는 상품이에요. 여기가 끝이 아니라 에메랄드가 되면 저희가 에메랄드 여행을 또 따로 보내주거든요. 그러면 요번에는 하와이에 갈 수 있는 여행까지 딸 수 있는 이런 플랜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판서여서 많이 빠뜨리고 <laughs> 부족했지만 저의 강의는 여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브라보. 너무 잘했다.
와, 멋지다.
와.
육억.